안녕하세요. 영필라테스입니다. 오늘 운동은 우리 필라테스 소도구를 조금 이용해 볼 건데요. 소도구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폼롤러를 이용해 볼 거예요. 오늘은 얘를 이용해서 전신 근력 강화 운동인 플랭크 동작 들어가 보실게요. 폼롤러를 이용한 플랭크는 먼저 바닥에서 엎드려서 시작할 거예요. 자, 폼롤러는 내 발목 아래 내려두실 거고요. 양손 바닥 먼저 짚어주셨다가 손이 있는 위치에 팔꿈치를 내려두실 거예요. 양손은 깍지를 끼셔도 되고 편하게 풀어놓으셔도 괜찮아요. 이때 어깨로 기대지는 느낌만 가지지 않도록 쑥 상체를 밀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호흡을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뒤로 쭉 밀어내면서 자, 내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최대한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게 들어 올려주면서 복부에 힘을 쓰시고요. 상체 무너지지 않도록 계속 밀어 올리면서 견갑대 어깨 힘을 써보실 거예요. 자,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오실 거예요. 무릎 내려놓지 않고 그대로 다시 후 밀어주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왔다가 후, 셋. 다시 돌아왔다가 넷, 후. 자, 복부 근력 잘 잡으셔서 자세 무너지지 않게 네 번 더 왔다가 후 밀어낼 때 전신에 힘을 쓰시고 마시고 돌아갑니다. 자, 두 번 더 돌아왔다가 후 밀어내고 마지막 무릎 당겨줬다가 천천히 밀어줄게요. 수고하셨어요. 그대로 돌아와서 무릎 내려놓고 엉덩이를 뒤로 낮춰서 이완 들어갑니다. 플랭크라는 운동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죠? 이 운동은 장점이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어렵지만 어깨, 날개뼈, 복부, 척추, 엉덩이, 허벅지까지 모두를 잡아주는 전신 근력 운동이에요. 특히나 이렇게 소도구, 롤러를 이용하시게 되면 제 발이 아까 바닥에 붙어 있지 않았죠? 다리가 떨어지면서 몸의 안정성이 조금 떨어져요. 그러면서 조금 더 주요 부위의 근육들을 더 강하게 우리가 단련시킬 수가 있어요. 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롤러를 이용해서 플랭크를 한번 도전해 보시고 혹시나 롤러가 없으시면 맨 바닥에서라도 플랭크는 꾸준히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영필라테스였습니다.